이날 신흥고등학교 야구장에서 진행된 전달식에서는 체육회 관계자 등이 함께해 야구 훈련용품을 전달하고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. 신흥중학교에는 포수 장비 두 세트와 야구공 육백 개, 신흥고등학교에는 포수 장비 한 세트와 야구공 사백팔십 개가 지원됐습니다. 종합운동장에서 진행된 송내중앙중 육상부 전달식에서는 타이즈와 운동화, 보호용 허들 등 각종 시합용품이 전달됐습니다. 이는 이천이십일 년도 경기도 스포츠 유망선수 발굴 육성 사업의 일환입니다. 한편 동두천시 안흥동에 위치한 신흥중고등학교 야구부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월에 창단해 이천십팔 년 시흥시장기 야구대회 준우승 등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. 또한 송내중앙중학교 육상부는 제사십구 회 케이비에스배 전국 육상경기대회에 네 명의 선수가 출전해 김예훈 선수가 경보 삼천 미터 경기에서 일 위를 거둔 바 있습니다.